이준석 전 최고위원 개인의 입장에서 좀 대구와의 인연이 있다면 이전에 하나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어쨌든 그 아버지 어머니가 대구 출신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그 정서를 상당히 공유하고 살아왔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런 애착이 있어서인지 제가 이천십이 년에 대선이 끝난 다음에 이천십삼 년에 그 대구 서구 지역에서 어, 교육봉사단체 배나사의 교육장을 차렸고, 서구, 동구, 북구 이렇게 활발하게 운영하면서 사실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계속. 그래서 사실 코로나 때문에 그 단체 활동이 주춤하고 뭐 좀 대면 교육이 힘들어진 건 있지만은, 저는 적어도 어, 이 지방에서, 지방에서 젊은 세대들의 해법을 찾아내는 것이 앞으로 정치권의 하나의 큰 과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해서 꾸준하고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대책을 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자리 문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노무현 정부 이후에 사실 공기업의 지역 분산이라든지 이런 관점에서는 정책이 많이 나왔는데 그것만으로 영속성이 없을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가 지방자치에 대해서 혁신적인 발상의 전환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 미국도 보면 주별로 뭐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같이 상공업이 많이 발달한 어떤 주도 있고요. 그거 외에 보면은 뭐 세율을 조정한다든지 해가지고 특화된 산업들 유치해가지고 잘 큰 주들이 있거든요. 전 대구도 대구를 위한 어떤 세제 정책이나 아니면은 어떤 특수 정책들을 할 수 있도록 지방자치 분권이 더 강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미국식 지방자치 같은 경우에는 뭐 과거에부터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만 실제로 좀 풍족한 주와 그렇지 않은 주가 격차가 너무 벌어질 수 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분권을 하는 것도 좀 곤란하다. 이런 입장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은 반대로 그 주가 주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뭐 입법의 권한이라든지 이런 과세율 조정이라든지 이런 권한이 없기 때문에 또 반대로 경쟁 체제도 아닙니다. 결국에는 어, 중앙 정부가 국세를 나눠주는 것에 의존해야 되는 것이고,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는 인센티브가 많이 생기지 않는다, 지역을 발전시킬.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지방이 오히려 상당한 독자적인 권한을 가지고 기업 유치에 나서고 또 그리고 정책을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삼성 팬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야구.
예.
근데 요즘은 야구 관련 업로드가 좀 뜸하시던데.
그게 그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새누리당의 몰락과 함께 그 삼성 라이온즈 몰락도 이어졌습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 이천십이 년인가요? 오 년인가요까지 이천십사 년일 겁니다.
네.
그때까지 그 야구 결승전 제가 꼭 표를 구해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한국 시리즈 결승전 가고 있었는데, 그 이후로 어, 핵심 선수들이 다 떠나고, 예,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 좋아하고 친분 있는 선수들이 배영수, 예, 그리고 박석민 뭐 이런 선수들인데 다 지금 팀을 옮기거나 은퇴하거나, 그것도 어, 그 배영수 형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아름답지는 못한 모양새로 지금 팀을 떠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야구에 대해서 잠깐 관심이 멀어졌습니다.
그랬었죠. 네. 음. 그랬죠. 그렇죠. 별로 안 좋죠.
예.
아, 원래는 삼성이 좀 잘하는데 만약에 뭐 당권을 잡으신다면 라이온스파크에 한번 직관을 오실 생각도 있으신지.
예. 아무래도 이번 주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주에도.
예. 근데 다만 그 과거의 영광만큼은 분위기가 안 날 것 같아가지고, 예, 좀 그게 아쉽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결국에는 그 야구단도 투자를 안 하면은 결국에는 성적이 아무리 사 년 연속, 오 년 연속 우승을 한 팀이라 할지라도 빛이 바라는 것처럼 정치권도 지금 투자를 안 하면은 이제 빛이 바라는 것이고, 티케이가 지금 새로운 정치인을 발굴하는데 인색했기 때문에 이렇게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오늘부터 이제 기사 나온 걸 보니까 이 주 정도 대구에 상주하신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예, 예. 그 우선 당에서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한 여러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소화하기 위해서 뭐 서울에 불가피하게 올라가야 되는 상황 속에서는 서울에 올라갈 것이고, 그게 아닐 때는 대구에 거의 상주하면서 저 대구를 기점으로, 거점으로 해가지고 영남권 전역을 좀 두루 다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히, 어, 대구 지역이야 뭐 제가 아침 인사, 저녁 인사를 지하철 위주로 계속 할 것이고, 또 대구는 또 열 시 영업 제한이 아직 없기 때문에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거리에서도 인사를 많이 할 것이고, 경북 같은 경우에는 낮 시간대에 최대한 군을 전부 다, 시군을 전부 다 돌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일정을 짜보고 있습니다.
음. 사실 지방 입장에서는 이 수도권 집중, 지방 소멸 이런 게 좀 큰 이슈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생각을 밝혀주셨던 것 같고, 뭐 대구 경북의 구체적인 발전 방안에 대해서 좀 생각하시는 게 이렇게 있으시다면 간단하게만 말씀을 해주세요.
네. 저는 젊은 사람들이 사실 대구에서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가 무엇일까. 과거에 저희, 어, 외삼촌도 그 당시에 경북대 전자공과 나와가지고 삼성에 취업해가지고 지금 임원 될 때까지 잘 계시다 최근 나왔는데, 그런 모델이 하나 있었다고 한다면은, 그건 이제 구미의 발전과 함께 이런 게 있었다고 한다면은, 지금은 그럼 대구 경북에서 신수종 사업이라고 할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저는 제가 배움을 나눈 사람들 단체를 하면서도 느꼈지만은 뭔가 있어야 되는데, 젊은 세대는 컨텐츠 산업이나 이런 쪽을 많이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저는 상당히 대구에서 그런 재미, 재능 있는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났었고, 이들이 그 최근엔 유튜브나 이런 쪽으로도 활발히 진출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대한민국에서 젊은 사람들이 그런 컨텐츠 산업이라는 걸 종사하려고 그러면은 저작권법이나 이런 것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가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저작권법의 한 가지 갈래는 일은 뭐냐면은 내 저작물이 보호받는 것이고, 이는 뭐냐면은 보호받으면서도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합리적인 대가를 지불하고 자유롭게 활용해서 재창작할 수 있는 그런 권리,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저는 둘 다 공감하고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백과사전과 다르게 젊은 세대는 위키피디아라든지 이런 위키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지식을 쌓아나가거든요. 젊은 세대가 생각하는 문화 콘텐츠가 그런 거겠죠. 공유와 개방, 그리고 그 위에 덧대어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문화가 필요한 것인데, 저는 그런 것을 이끌어 나가기에 대구가 참 좋은 환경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왜냐하면 대학도 좋은 대학들이 많이 있고, 예, 그 안에서 충분히 그런 걸 육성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거는 글쎄요. 그 제가 당대표가 되면은 우리 당에서 뭐 대선 후보가 되는 분과 협의해가지고 입법 과제로 강하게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국민의당과의 통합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네.
근데 사실은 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하고 일반적으로 뭐 정치권에서는 앙숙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네.
이준석에게 안철수란.
저는 그분이 저에게 뭐 바른미래당에 같이 있을 때 좀 하셨던 정치적 도의상 안 되는 일들은 그거는 개인 간의 일이고요.
음.
다만 지금 이제 어, 그분이 합당을 염두에 두고 움직이는 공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건 공적으로 대처할 거고요. 다만 오히려 공적인 존재가 제가 되면은 최근에 국민의당에서 합당을 앞두고 뭐 지역 조직을 늘린다든지 아니면 당직자 수를 늘린다든지 이런 것은 소위 안철수 대표가 말했던 새정치와는 거리가 먼 행동입니다.
네. 음.
그래서 무리한 요구가 있다면은 전 단호하게 그것은 거절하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국민의당과의 통합에 장애가 되고 나아가서 뭐 대선에서 표가 갈리거나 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만약에 국민의당과의 합당을 주저하거나 거부한다고 하면은 그건 그에 따르는 국민이 납득할 만한 합당한 근거에 따른 것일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오히려 안 대표께서 국민 정서에 맞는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나 최재형 감사원장 이런 당 밖의 인물들이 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네. 음.
야권의, 범야권의 대권 후보로 본인이 당대표가 된다면 무리 없이 당내로 끌어들일 수 있다고 판단을 하십니까?
음. 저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예를 들어 유승민 의원과의 친분이 있기 때문에 당신이 우리 유승민 의원을 돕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은 거꾸로 제가 당대표가 되면은 제일 손해를 볼 만한 분이 아마 유승민 의원일 것이다.
음.
왜냐하면 오히려 친소관계가 노출돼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 중에 유승민 의원에게 조금이라도 유리한 것이 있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합리적이냐와 별개로 오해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하기 주저할 것이고요. 반대로 안철수 대표 같은 분은 제가 사적으로 굉장히 그 언짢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안철수 대표에게 조금이라도 불이익이 가는 제안을 한다 그러면은 그런 것 때문이라고 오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는 그런 어떤 불공정이라는 거는 제가 가장 경계하는 것이고, 그러면 윤석열 총장이나 아니면 다른 뭐 김동연 부총리 이런 주자들에게도 그 공정함은 그대로 적용될 거고요. 최재형 감사원장 같은 경우에는 임기가 아직 좀 남으셨고, 어, 아직까지 본인이 정치 참여 의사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또 감사원장이라는 업무를 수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과도하게 언급하는 것은 좋지 않다 이런 생각합니다.
음. 제가 이제 저는 대구에서 이제 정치부 기자로 근무를 하니까 지역 당원들하고 늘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생각외로 굉장히 보수적이고 나이가 많으신 당원들 사이에서도 이전 최고위원님에 대한 평가가 나쁘지 않아요.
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혹은 아직 지지하지 않거나 망설이는 이들의 마음까지도 사로잡을 비책이 좀 있으신가요?
음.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당원들은 대선 승리에 목말라 하고 있다. 지금까지는 당원들이 탄핵 이후에 각자의 방법으로 각자가 옳다는 생각으로 어, 정권을 찾아오고 또 나라를 살리는 길을 향해 경주해 왔다면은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의 결론은 그에 대한 해법이 드디어 나왔다. 이십 대, 삼십 대와 연대해서 우리 전통적 지지층 이십 대, 삼십 대와 연대해가지고 표의 확장력을 극대화하는 것이 큰 승리에 도움이 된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우리 누구보다도 선거 승리의 염원을 가지고 있는 당원들은 그런 취지와 실적에 공감해 주실 거다 이렇게 봅니다.
음. 일단 당장 내년 지방선거부터 공천하는 공직선거 후보자에게 엔씨에스와 유사한 자격을 요구하겠다, 이런 그 포부를 밝히셨어요.
네. 네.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돌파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그 공천, 공직 후보자 추천이라는 거는 당의 이름을 걸고 누군가에 대한 보증을 서주는 것이거든요. 유권자가 모든 후보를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아, 저 당이 추천한 사람들은 믿을만 하지, 이 정도는 공유하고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추천하는 것인데, 저는 지금 우리 기초의원이나 광역의원 중에서 의정활동을 하는데 기본적인 능력이 부족하다. 제 여기 표현 기본적입니다. 그렇다면은 뭐 언어 해석의 영역이라든지 수치 해석, 자료 해석, 그 외에도 아니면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면은 의정활동을 수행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 저는 그런 분들을 선보이는 것이 유권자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다만 저희가 이것을 뭐 사람을 떨어뜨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역량을 갖춰야 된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험을 우선 여러 번 볼 거고요.
음.
네, 여러 번 보게 되고 혹시라도 처음에 통과 못하신 분이 있으면은 부족한 어떤 항목에 대해 가지고는 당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해 가지고 꼭 모든 당원들이 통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공천을 통해 성과를 낸다 그러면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국민들은 신뢰를 할 겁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이른바 초선 영선 삼인방이라고 불리는 김웅 의원, 김은혜 의원과 단일화 얘기가 사실 심심찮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저는 단일화는 성급할 이유가 없다라고 보는 게, 과거에 통합진보당과 민주당이 합, 그 단일화할 때도 저는 원칙이나 철학이 없는 단일화는 필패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예.
실제로, 어, 단일화라는 것이 자리 싸움이나 밥그릇 나눠먹기로 귀결되지 않으려면은 상당한 철학의 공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에 나오면서 저랑 김웅 의원은 이미 할당제에 관련돼 가지고 공약이 엇갈렸고, 뭐 김은혜 의원 같은 경우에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저에 대해서 최근에 맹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섣불리 낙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음. 뭐 낙관하기 어렵지만 아직까지 뭐 가능성에 대해서는 열어두시고 계신 거네요.
저는 뭐 꼭 신진 후보가 아니더라도 철학이 맞고 예를 들어 그런 분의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은 단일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른바 영남당 논란이 있었는데 여기에 관해서는 뭐 다른 초선 의원님들하고도 다르게 좀 공식적인 입장을 아직까지 내놓으신 적이 제가 보기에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저는 초기에 꾸준히 얘기했던 것이 영남당 비영남당 논란이라는 것에서 지금 세대 대결로 오게 된 것에 대해서 제 역할이 컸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래서 다른 후보들은 저한테 십만 원씩 걷어야 된다, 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저는 적어도 뭐 이런 영남당이라는 프레임을 우리 스스로 씌운 일은 없어야 된다.
음.
왜냐면은 영남에도 충분히 개혁적이고 또 젊은 사람들과 소통 가능한 의원들이 있고, 수도권에도 보면 소위 꼰대라고 불리는 그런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지역의 구분에 의해서 갈리는 것은 과도한 그 스테레오타이핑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